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실 거는 킹피스고요. 오늘은 뭘 할 거냐? 짜란! 동형 조로 세트 기원 오 일차 고삼각을 낀다, 핏각을 낀다, 악세는 검 데미지 올려주는 아무거나 낀다, 일각을 낀다, 밍크 각을 낀다. 아, 막 oh my god, 밍크. 어 스탯은 검 오천, 주먹 오천, 체력 오천, 열매 오천, 이렇게 하면은 스피드 조로야 제발 해줘 라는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여기서 가장 큰 문제, 그게 무엇이냐? 밍크 각을 낀다가 문제입니다. 일단은 빗빛을 좀 끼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근데 얘들아, 빗빛에다가 일각에다가 고삼각이면은 뭐 거의 뭐 스피드 조합도 조합인데 거의 뭐 날먹 아닙니까 여러분들? <laughs> 이 조합이면은 어 오늘 뭐 현상금 얻는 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 따로 뭐 몇 번 이겨달라 라는 얘기는 없어가지고, 자 일단 고삼각 꼈고 빗각 꼈고 검 데미지 올려주는 악세를 껴야 되는데, 이거 허리에 칼 끼는 게 제일 낫겠죠 여러분들? 어 칼 껴주고, 자 그 다음에 일각도 들어주고, 자 마지막으로 밍크각을 껴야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 지금 휴먼 각성이거든요. 한 번에 나오면 돼. 음, 한 번에 제발 오늘 진짜 한 번에. 어제 휴먼 드느라 칠백 로벅스를 썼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한 번에 떠줘야. 짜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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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일 트 실패. 제발 진짜 제발 제발 더 로벅스 충전하면 안 된단 말이지 얘들아. 제발. 아, 아니 왜 휴먼이 나오는 거야 얘들아? 아니 어제 휴먼 나와달라고 할 때는 그렇게 안 나오더니 오늘은 이트 만에 휴먼이 나온다고? 자 삼 트 이거 하면 로벅스 탕진이에요 여러분들. 제발. 아! 여러분들이 제가 돈 쓰는 거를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제가 얼마든지 써드리죠. <laughs> 아, 자 갑니다. 어 사트고요. 하, let's go! 끌어 제맹칼 토끼기. 아, 토끼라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나쁘지 않았다. 벌써 이속이 빠른 게 느껴집니다 여러분들. 엄청 빠르네. 자 그럼 여기다가 이제 조로 옷까지 껴주게 되면 모든 게 완벽하다. 이 삼도류 오이 흑 삼천 세카이. 자 이렇게 해서 시청자분이 원하는 조합은 완성이 됐고요. 자 여기다가 이제 스탯을 좀 바꿔줘야 되는데, 체력 오천, 검 오천, 주먹 오천, 열매에다가 천 찍어주면은 모든 게 완성이 됩니다 여러분들. 아 근데 여러분들 제가 그 요루 인챈트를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요루 인챈트를 뭘 해줄지 아직도 정하지 못했어요. 아 이게 인챈트를 한번 하고 나면은 초기화를 하려면은 초기화 구슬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초기화 구슬이 히드라 꼬리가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처음에 할 때 아예 신중하게 하면 좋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얼음도 좋을 것 같고 솔직히 블레이즈가 멋있기는 해서 불 붙여주면 좋은데 피닉스의 눈물이 두 개나 들어가서 요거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어비스 하면 또 멋있대요 여러분들. 어둠의 그 느낌이 싹 나면서 어비스 하면 또 멋있다고 하는데, 이 어비스는 야 이거 dragon 비닐 오십 개 구해야 되고요. 그리고 양배추도 열다섯 개나 구해야 되기 때문에 요것도 상당히 이제 힘들 수가 있다. 자 그러면 템페스트, 예, 템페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거 사실상 사무라이 배지만 구해주면은 요거 지금이라도 당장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들.
예, 이건 뭐 김치 이건 뭐 하루 정도 그냥 오토 돌리면은 그냥 한 육백 개 벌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사무라이 배지 정도만 모으면 되는데 사무라이 배지가 또 그렇게 안 나오잖아요. 그리고 갖고 있는 사람도 많이 없고, 그렇다고 블레이드를 해주기에는 요거는 좀 아깝다. <laughs> 그러면은 이제 다음 목적지는 바람이 있는데 바람 또 초록색깔 아우라잖아. 근데 요루 각성하고 바람하고 와우. 근데 시청자분들이 바람을 자꾸 말리셔가지고 하하, 예, 바람을 하고 싶기는 한데 일단 고민을 조금 더 해보는 게 맞을 것 같기는 해요. 참고로 여러분들 오늘의 컨셉은 그냥 조로가 아닙니다. 스피드 조로예요. <laughs> 아, 근데 확실히 밍크 하니까 이속이 빠르긴 하다 얘들아. 자, 무장 색깔은 조로 같은 경우에는 보통 보라색으로 하는 게 맞겠는데 칼하고 잘 어울리는 거는 빨간색이기는 한데 일단은 보라색 한번 껴보자 얘들아. 자, 보라색을 끼면은 아, 이 뭔가 이 아, 안 어울려. 어, 빨강이 낫겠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조로가 패왕색 쓰는 거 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조로의 패왕색을 두른 고대 삼도류 이게 바로 깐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럼 이제 공서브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여러분들 고삼각 데미지가 어느 정도 됐더라? 이게 안 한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어? 해지로 빛구함? 나 빛이 잠깐만 어... 어... 엄음소용 그 제가 빛 뽑아볼게요. 기다려봐요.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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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가 내가 팔 거야. 안돼. 아하, 이래서 열매들을 이렇게 아껴서 가방에 잘 넣어놔야 된다. 그런 말이 틀리지 않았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님은 제가 대신 양배추에 해피 두 개 드림. 해피요? Happy? Happy happy happy. 자, 일단 여러분들 빛을 한번 뽑아봅시다. 여러분들 빛 생각보다 잘 나오는 거 알고 있죠? 아, 이미 거래했다고요? 아, 무한 뽑기 중인데. 네, 까비고요. 괜춘 드린다고 했던 거 드림. 네? 저 아직 빛 못 뽑았는데요? 왜, 왜 주는 거예요? 나눔이라고요? 하하, 이런 선사를 봤나. 이걸 왜 나눔해 주는 거야? <laughs> 이유는 모르겠지만 아, 빈 망토를 얻으니 기분이 좋았어. 힐링. 각성 성공을 빌어주세요. 각성 화이팅! 응원단장 화이팅! 화이팅! 갔다 올겠요? 근데 내가 만약에 여기서 이 사람을 죽이면 어? 어떻게 되는 거지? 그럼 열매도 잃고 각성도 못하고 나한테 선물까지 줬는데 아주 배은망덕하잖아 여러분들. 그럴 순 없지. 음, 화이팅 하시고요. 어, 갔다! 야, 가버렸고. 아, 여기도 저랑 뭐 이제 대등하게 싸울 만한 사람이 없어 보이긴 하지만 사람이 여러분들 현상으로 판단하면 안 돼요. 저도 현상 낮을 때부터 겁나 고수였기 때문에. 뭐요? 아니라고요? <laughs> 어, hi, 난 조로. 현상금 사냥꾼이지. 널 죽여주마. 물음표 물음표. <laughs> 죽고 싶지 않다면 나랑 피브이피 하는 게 좋을 거야. 유유. <laughs> 왜, 왜 울어? 왜 울어? 아, 마음 약해지게. 어때? 나랑 피브이피 해볼래? 알려주세요. 흠, 저 못하긴 하는데 합시다. 좋다. 어디서 할까요? 여기 앞에서 합시다. Go go? 자, 그럼 여러분들 스피드 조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드 띵띵 깡 깡. 아, 박수짝! 아, 스피드! 아우! 스피드!
님, 제가 너무 빨라서 눈으로 따라오기 힘들었죠? 네. <laughs> 이것이 스피드 조로입니다. <laughs> 님, 제가 현상금 한번 드릴까요? 저는 뭐 현상금이 아깝지가 않은 사람입니다. 아이, 저는 어차피 현상금 사냥꾼이라서 괜찮아요. 어, 일로와서 한번 드셈. No no. 오호, 나를 한번 먹으려고 때리는 순간 죽이려고 했는데 아깝군. <laughs> 굴합니다 여러분들. 당신은 천사 같아서 이만 살려주지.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아니 잠깐만, 이 사람! 호호, 헤이 베이컨, 승부를 신청한다. 너를 쓰러뜨리고 최고의 검사가 되겠다. 딱 봐도 강해 보여. 조로면 라면 검으로만 승부. 오케이? 검으로만 승부. 빅맘섬으로 가자고? Go go. 요즘 피브이피는 역시 빅맘섬인가? 바로 빅맘섬으로 가자고 하네요. 준비 go go. 평. 야! 그런 나약한 검으로 나랑 싸우려고 하다니. 응. 응, 우와! 오! 오! 우와! 오! 응. 우와! 삼천세카이! 훗. 다음은 너냐? 이 자식 너도 나와 같은 검사구나. Go go? 오케이 go go. 아하, 여기서 또 다른 검성을 만나다니. 널 쓰러뜨리고 에 삼천세카이! 진짜 고대 삼도류 대 요각의 정면 승부다. 이거 진짜 미호크 대 조로예요 여러분들. 끝났어요. 됐다. 패왕색 패기! 하나 둘 셋. <laughs> 평타. <laughs> 아, 이게 바로 조로야. 그것도 그냥 조로가 아니고 스피드 조로. 어? 히섭이라고요? 오, 진짜요? 저 엘레 좀요. 야, 여기 서버 뭐야 이거? 저 엘레 좀 주시겠습니까? 아, 요거 히드라 일단은 예, 낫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어, 야, 이 사람 뭐야? 뭐야? 너는 아까 전 서버에서 만난 나에게 패배한 검사구나. 근데 님은 인챈트하고 난 인챈트 하지도 못함. 음, 인정. 인챈트 차이 팬이에요. 감사합니다. 그 님들 전체 엘리하고 히드라 잡으러 갑시다. 내가 동희 팬인데 닉네임 저거 아님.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 히드라 서버라니까, 자, 그럼 해왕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낫또 한번 노려보는 거지 얘들아, 그죠? 과연 히드라 서버가 맞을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야, 히드라고요. 아, 맞다, 나 어인 아니지 얘들아. 아, 레전드고요. 간다. 고대 삼도류 동희 삼천 세카이. 어, 튀어 바로. 좀만 때리고 바로 튀는 거야. 이게 바로 고대 삼도류 티플. 동희님 피브이피에요. 지금 히드라 나옴. 어, 빨리 와서 이거 잡으셈. <laughs> 오케이, 히드라 일 단계 잡아줬구요. 아, 근데 여러분들 저 낮 멸망전 해야 되는데 여기서 낮 뜨면 어떡하지 얘들아? 그러면 좀 그런데 낫이 나오면 안 되는데. 자, 이렇게 해서 히드라 잡아주면은, 아, 아 왜 레어 상자인 거야 정말 진짜. 자, 열어보면은 그래, 이십삼 잼. 음.
<laughs> 아, 아까 그 김칫국 야무지게 먹었네. 그래, 낫이 이렇게 뜰 리가 없지. 제가 또 운이 겁나게 없잖아요, 여러분들. 안 그래요? 자, 이분하고 피브이피 한 번만 살짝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홀, 홀, 홀. 잘 가시고요. 골든 애플님 고고 삼도류 오이 삼천 세카이 컷. 오케이, 컷. 어, 다음 고고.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